오늘은 요나서에 관한 네 번째 말씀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삼 주를 통해서 요나서의 주제인 요나의 믿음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요나서의 그 책 이름 자체가 요나이기 때문에 요나에게 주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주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요나를 보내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일이 요나서에 나오는 진짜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요나서에서 나오는 첫 번째 이방인 구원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에 이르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선례가 되고 있습니다. 참 믿음에 이르는 과정은 바로 이러한 과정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주는 그런 귀한 일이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요나를 전도자로 보내셨는데요. 어, 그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고 전도를 하든 아니면 자기 말을 하든 하나님은 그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믿도록 사람들을 이끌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가운데 보면 요나가 사람들의 그 강요에 의해서 자기가 누군지를 밝히죠. 그때 그는 히브리 사람이라고 자기를 밝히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하나 말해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면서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자기를 고백하지요. 그런데 이것은 요나의 자백이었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그 요나의 자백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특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뱃사람들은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배를 타고 순항을 하다가 배가 풍랑이 일어나서 거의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고난이죠. 고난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난이 아니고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불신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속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하나님은 없는 거야. 그래서 고난을 하나님이 없다는 하나의 정당한 사유로 들이대지만 실제로 성경을 보면 고난 때문에 주님을 만난 자가 오히려 훨씬 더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이들은 무슨 질병이나 외부적인 고통이 아니고 이 고난의 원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바다에 내리신 것입니다. 다른 분도 아니고 하나님이 고난을 내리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속에는 인간의 하나님을 향한 본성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고난을 보면서는 하나님을 판단하고 평가를 할 수 있지만 막상 자신이 생명을 잃어버릴 위기를 당하게 되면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하나님은 평범한 날 여러분이 하나님을 스스로 찾지 않기에 삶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도록 이끄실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원인이 사탄이나 세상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원인이시라면 그 안에는 여러분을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설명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찾는다는 하나님의 찾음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시는 것이 구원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둘째로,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본문 일 장 오 절에 보면 사공이 두려워하여, 이 말을 잠깐 생각해 볼까요? 사공은 바다의 전문가입니다. 전문가가 바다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머리가 좋고 공부를 잘하면 또 어떤 방면의 기술을 습득하면 천하에 두려울 것 없다고 여길지 모르지만 실제로 전문가가 더 두려움을 압니다. 우리가 경제의 위기를 모를 때 경제 전문가들은 큰일 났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배만 아픈데 의사 선생님은 심각하게 말하지 않습니까? 전문가들은 무엇을 빨리 알까요? 인생의 한계를 누구보다 빨리 아는 것이 전문가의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지식이나 자기 배경을 갖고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처음에 사공들이 두려워했지만 본문 십 절에 보면 그 두려움의 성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 두려움은 폭풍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고 이 폭풍을 통해서 사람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어떤 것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 재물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 내가 쌓은 스펙 갖고 통하지 않는 이 장벽 같은 세상이 두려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지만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그의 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셨고 명령대로 순종했더니 그물이 찢어져 갈 만큼 고기가 많이 잡혔고 다른 배를 불러서 채워도 두 배가 잠기게 될 만큼 엄청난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의 반응은 무엇인지 아세요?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자기 앞에 서신 분이 사람이 아닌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런 경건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마리아라는 처녀가 있었죠. 천사가 어느 날 갑자기 출현해서 너에게 구원자가 탄생할 거라는 사실을 천사의 알림을 들었습니다. 그때 이 마리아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고맙고 반갑지 않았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들은 자연이 두려웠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인가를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한 십 절을 다시 설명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 보면 그 두려움은 또 커져갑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연을 두려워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자체를 두려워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악이 이렇게 번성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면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부분을 불신의 증명으로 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신비로움과 그분의 심오한 깊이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우입니까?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불신의 특징은 그들의 눈앞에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는 고난을 통해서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이 경건한 두려움이 임할 때 구원이 여러분에게 가까이 다가왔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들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본문 일 장 칠 절을 살펴봅시다. 거기 보면 선장들이, 선장이 잠자고 있는 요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요나를 불러서 제비를 뽑았더니 요나가 이 재앙의 원인이라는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때 팔 절에 보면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그들은 재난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이것은 재난이 아니라 재앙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재난은 자연재해지만 재앙은 죄로부터 비롯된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기에 요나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피하는 이유 때문에 바다가 이런 어려움 속에 빠졌다는 사실을 듣고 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윤리적인 문제도 아니요 도덕적인 문제도 아닌 이 문제를 갖고 하나님이 천지를 흔드신다면 온갖 악한 일, 온갖 부도덕한 일, 온갖 불충한 일을 일삼아 습관으로 살았던 이 포악한 자기들은 과연 그 앞에서 어떤 자일까 하는 두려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만 갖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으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때서야 구원을 찾게 됩니다. 그러므로 요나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나 때문이라고 말할 때 그들은 다른 사람의 죄의 문제를 보면서 자기 자신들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사람의 잘못을 보면서 자기를 돌이켜볼 줄만 안다면 세상은 이렇게 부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처음에 이들은 도움이 필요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 풍랑을 진정시켜줄 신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제 풍랑을 진정시켜줄 자연의 지배라는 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죄에서부터 구원해줄 구원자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참된 구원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단계까지 오셨습니까? 기독교에 대한 어떤 관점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종교에 대한 관점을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아웃사이더가 되어서 관찰하는 사람으로 계속 서 있는 것입니까? 요나의 문제이지 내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닙니다. 이 문제는 바로 우리의 문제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요나는 회개하라, 예수 믿어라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나의 잘못된 죄의 고백을 듣고 세상 사람들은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좋은 것만 보이는 것도 괜찮겠지요. 그러나 우리의 죄를 진솔하게 고백하기 시작할 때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밖에 나가서 자신은 옳지 못하게 살면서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다른 사람을 회개하라고 꾸짖고 다른 사람을 야단칠 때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기독교인의 이중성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깨끗하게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육체로 의롭다 할 육체는 아무도 없다고요. 그렇다면 우리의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에 나서라고 말할까요? 아닙니다. 죄를 숨기고 사는 세상에서 나의 잘못과 나의 허물이 무엇이며 내가 어떤 자인지를 고백할 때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죄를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판단하기 전에, 평가하기 전에, 옳은가 그런가 증거를 찾기 전에 여러분 자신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그들은 구원을 위해서 죄를 대속할 대속자를 찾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장의 오 절에 보니까 사공들은 하나님만을 찾은 것이 아니고 각각 자기 신을 불렀습니다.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들은 처음에 하나님을 신 중에 하나의 일부로 여겼습니다. 자기 신이 있는데 저 사람은 요나의 신이라고 말하면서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일종의 다신론이요, 일종의 범신론이요, 일종의 다중신입니다. 여러분, 신이 다양하다면 그 신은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떤 것을 못하는 신이라면 그것은 신이 아닙니다. 이렇게 다중적으로 신을 찾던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찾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요나의 고백 덕분입니다. 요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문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말할 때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놓고 불신으로 반응하면 불신이 될 것이고 믿음으로 반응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 십일 절에 죄 문제는 누가 감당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그들은 말합니다. 바다가 흉용한지라 십일 절에 보니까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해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그때 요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던지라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짚어야 됩니다. 자신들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지 않습니까? 요나 하나 죽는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요나는 나를 던지라고 말하지만 저 요나 던져갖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능력과 힘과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합니다. 주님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나가 물에 던져봐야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는 영원한 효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예수님은 이것을 일컬어 요나의 표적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이 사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요나 갖고 안 돼라는 말입니다. 요나 갖고 될 수가 없어 라는 말입니다.
구약에 보면 사사기라는 성경이 나오는데요, 거기는 많은 사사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늘 장점이 있었습니다만 항상 단점이 있었습니다. 머리털 하나 길어서 블레셋을 죽일 수 있는 대단한 삼손, 그러나 그는 자기의 정욕 때문에 무너지는 또 하나의 죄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사사기가 바라는 것이 뭘까요? 그들에게는 왕이 없다, 진정한 구원자가 없다. 블레셋의 특별을 쏠 수는 있지만 자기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기에 이 사람은 구원자가 아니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죄도 없고 흠도 없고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죄를 영원히 대속할 수 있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유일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주께로 나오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바로 그 죄의 대속자를 찾았습니다. 여러분이 구원이 필요해서 다가오면 세상 어느 곳에서도 구원을 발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목도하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면 거기서 구원자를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그들은 구원을 사모했습니다. 본문 일 장의 오 절에 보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 가장 중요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갖고 있는 소유물들이었습니다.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철학자는 이 세상은 유물이 존재할 뿐이라고 유물사관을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생명을 앞에 두고 그들은 자기 재산보다 자기 생명이 더 귀하다는 가치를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육신의 생명이다마는 이 생명을 영생으로 사모하기 시작한다면 그들은 생명보다 더 귀한 생명을 구원하는 구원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본문을 잘 보시면 바다의 안전을 추구한 사람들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십오 절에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그쳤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에 안전을 추구해서 신을 구했다면 이 다음에 신이 필요할까요? 다른 행동이 필요할까요? 된 거잖아요. 끝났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재난에서 안전을 추구하기 위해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쳤는데 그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두려움은 외부의 환경 때문인가요? 아니면 풍랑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이 두려움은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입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다 사라졌습니다. 불안할 이유가 다 사라졌는데 그들에게는 전혀 다른 방식의 새로운 두려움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재물의 두려움도 재해의 두려움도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제물을 드렸다. 이 제물은 제사 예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제사 예물이 뭘까요? 죄를 회개하는, 고백하는 제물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서원을 했습니다. 서원이 뭘까요? 내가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따르겠다고 고백한 약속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구약시대에 보면 제물을 드리지만 서원하는 사람들을 거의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믿음을 서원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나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자기 잘못을 자백한 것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래서 희생양이 되겠다고는 요청했지만 그들은 그것이 해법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으나 하나님께서 해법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그 경건한 두려움 속에 생을 바꾸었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이 하나님이 내리신 폭풍은 바로 그들을 구원코자 하시는 폭풍이었음을 믿으십니까? 오늘 여러분이 삶에서 폭풍을 만나셨습니까? 그 폭풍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그 폭풍을 보내신 하나님을 만나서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영생 얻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